안녕하세요, 용입니다. 다양한 정보를 전해드리기 위해서 이제 이번 영상은 평소 영상과는 좀 다르게 이제 그림 그리면서 떠드는 게 아니라 간단하게 이제 타투 사진을 몇 장 보여드리면서 그나마 뿌리가 좀 깊고 여러분들한테 좀 대중성이 있는 타투 장르 몇 가지를 좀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 한 가지 양해 말씀을 좀 드리면 지금 카메라가 딱 봐도 패드 화면에 빛을 못 잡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지금 카메라 렌즈 쪽 유리가 떨어져 나가버리는 바람에 빛 반사를 잘 못 잡더라고요. 그래서 빠르면 이번 달에서 늦으면 다음 달 안으로는 제가 해결하도록 할 테니까 이 부분은 불편하시더라도 조금만 양해 부탁드릴게요. 우선 이번 영상에서 준비해둔 타투 장르는 5가지인데, 요즘은 워낙에 타투 수준이 많이 올라오기도 했고 시대가 흐르면서 새롭게 생겨난 장르들도 많지만 그 안에서도 결국에 주축이 되는 타투 장르는 따로 존재하고 그 외에는 이제 주축의 장르 안에서 대부분 파생된 것들이기 때문에 이번 시간에는 주축으로 자리 잡고 있는 타투 몇 가지만 소개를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 영상은 장르마다 이런 게 있구나 하면서 이제 그냥 재미삼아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5개의 사진 중에서 가장 뿌리가 깊은 타투 장르는 이제 3가지인데, 우선 여러분들이 주변에서 그나마 흔히 보셨을 거예요. Tribal, 일명 Polynesian 타투라고도 하죠. 그리고 아래쪽에 이레즈미, 그리고 그 옆에 올드 스쿨. 이 세 개가 그나마 역사도 깊고 이제 주축이 되고 있는 타투입니다. 그리고 번외로 대중성이 좋은 black and gray와 blackwork도 간단히 추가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먼저 tribal 타투를 소개해드릴 건데, 이 타투의 모습, 운동을 좋아하는 사람들, 아니면 운동 관련 직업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대부분 한 거를 꽤 보셨을 거예요. Tribal이라는 의미가 부족주의, 부족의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다른 말로 이제 Polynesian 타투라고도 한다 했잖아요. 폴리네시아라는 말이 태평양에 있는 작은 섬들을 통칭하는 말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폴리네시아계의 민족인 유명 영화배우 드웨인 존슨님께서도 이제 이 타투가 몸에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방금 말씀드린 대로 부족을 상징하는 뜻을 가진 것처럼 사람의 강인함을 보여주는 느낌을 심어주기 때문에 이 tribal이라는 타투가 이제 좀 세계적으로 유명해지고 대중화가 되면서 내가 정말 그 부족의 후손이라서가 아니라 이 tribal 타투를 내 몸에 새기면서 나를 좀 더 강인한 이미지로 어필할 수 있는, 그러니까 그런 의미로 요즘은 대중적으로 인기가 굉장히 많아요.
일단 부족을 상징하는 타투라는 것 자체가 대충 생각만 해봐도 정말 까마득한 시절부터 거슬러 올라왔을 거라 뭐 역사는 뭐 이제 뭐 말할 것도 없을 것 같고, 원래는 tribal도 문양들마다 의미가 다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요즘은 아무래도 뭐 이쁘고 멋있게 잘 나오면 그만 뭐 이런 느낌이 좀 있어서 그래서 그런지 요즘에는 의미를 좀 하나하나 찾기는 쉽진 않더라고요. 자, 일단 tribal을 마무리로, 이 tribal 사진은 제가 작업한 건 아니고 제 스승님 작업물인데, 제가 이것저것 장르 안 가리고 다 작업을 하고 있긴 하지만 이런 큰 사이즈의 tribal은 잘 받진 않아요. 그렇다 보니까 이 tribal 사진은 일단 스승님 작업 사진을 좀 빌려왔는데, 솔직히 돈 벌고 싶어서 타투를 하는 것도 있는데도 이 tribal은 어느 정도 작은 사이즈면 모를까 이렇게 큰 사이즈면 솔직히 작업이 들어와도 문제거든요. 지금 사진만 대충 딱 봐도 반복적인 패턴에다가 되게 복잡하게 돼 있잖아요. 자, 이런 말 하면 좀 그런데 자, 하다가 눈깔 빠짐. 자, tribal을 소개를 해드렸으니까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 장르는 이제 이레즈미라고 하는 타투 장르인데, 타투를 잘 모르는 사람들조차 어떤 장르인지 알 정도로 영향력이 있지만 그만큼 대중들한테 인식이 정말 안 좋은 것도 이 이레즈미라는 장르라고 생각을 해요. 아무래도 우리 무서운 엉아들이 많이들 하는 타투다 보니까 인식이 많이 안 좋아진 것도 있는데, 이제는 근데 뭐 저도 좀 신기하다고 생각이 드는 게 이레즈미 타투가 몸에 있는 분들이 유독 그런 끼가 있는 건지 아니면 그런 끼가 있는 분들이 이레즈미를 하는 건지 이게 너무 좀 신기해요, 저도. 일단 이레즈미라는 말 자체가 이레루와 즈미가 합쳐진 말인데, 이레루는 넣다 라는 의미고 즈미는 먹이에요. 그러면 먹을 넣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이레즈미가 어느 정도 역사가 깊은 타투인 만큼 인식이 안 좋다는 단점이 있지만 타투인들 사이에서는 절대적으로 빼놓을 수 없는 타투의 주축이 되는 장르라고 생각을 해요. 사무라이 시대 때부터 아니면 뭐 그 전부터일 수도 있겠지만 자신의 몸을 보호하기 위해서 시작된 이 타투가 이제는 세계적으로 대중성이 많아지고 인기가 좋은데, 유독 우리나라에서 인식이 좀 안 좋아진 게 이제 저는 작업자 입장에서 한편으로는 너무 속상하더라고요. 솔직히 제가 타투를 배우기 전까지는 몰랐는데 이 장르 저 장르를 다 배우고 공부를 하면서 느낀 거지만 이레즈미가 가장 심오하면서도 어렵기도 하고 그 다음에 정말 매력적이라고 느꼈어요. 타투이스트인 지금 현재까지도 항상 느끼는 거지만 타투, 문신, 그러니까 타투나 문신이나 같은 말이에요. 영어냐 아니냐 차이입니다. 아무튼 타투, 문신이라는 이름에 가장 잘 어울리고 타투를 잘 모르는 사람조차 가장 먼저 떠올리게 만들 수 있는 장르가 저는 이레즈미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물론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이레즈미라는 장르가 유독 어렵고 매력적이었던 게 그냥 멋내 보이려고 막 그린 것 같아도 주제마다 다 의미가 있고 그림에 다 이름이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수문장이나 오니와카마루 뭐 이런 식으로 주제들의 모습마다 다 이름이 있어서 이런 것들을 공부하는 재미도 있고, 원래는 이제 지금 보고 계신 사진처럼 이레즈미가 배경이나 이런 것들이 형식적인 느낌이었는데 이 이레즈미가 이제 시대가 흐르면서 뉴 이레즈미라는 장르도 생겨났고, 차이점은 기존의 정통 이레즈미는 방금 말씀드린 대로 이제 배경부터 주제들이 좀 형식적이고 틀이 좀 있다면 뉴 이레즈미는 이런 형식적인 느낌이 없고 주제나 배경에 대한 제한이 없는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요즘 이레즈미 쪽에선 작업자마다 이제 정통 이레즈미냐 아니냐 이 부분으로 조금 많이 갈리고 있습니다. 비록 전 재미와 별개로 이레즈미가 생각보다 너무 어려워서 주 장르로서는 좀 포기를 했지만 항상 그래도 마음 한구석에는 전 이레즈미 작업자분들을 굉장히 존경을 자, 이제 이레즈미도 마쳤으니까 마지막 주축이 되는 타투 장르인 올드 스쿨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일단 올드 스쿨은 저희 샵에 전시되어 있는 그림을 좀 찍어 왔는데, 다른 장르들과는 다르게 제가 올드 스쿨은 왜 이제 그림 사진으로 대체를 했느냐, 제가 스쿨 타투도 뭐 작업을 하긴 하지만 올드 스쿨을 주제로 작업을 한 건 아니기도 하고 이제 좀 제대로 된 작업 사진이 따로 없어서 이 부분은 뭐 어쩔 수 없이 그림으로 좀 대체를 했어요. 올드 스쿨이라는 말은 일단 구식의, 그다음에 전통적인 이란 뜻을 가지고 있는데, 올드 스쿨은 1800년대쯤부터 시작된 타투고 이제 선원, 간단하게 뱃사람들을 중심으로 시작된 타투 장르예요. 이 올드 스쿨 타투가 뱃사람들에게는 부적과 같은 의미로 작용을 했다고 하는데, 금기시 됐던 것들을 이제 부적 대신 타투로 새기면서 뱃일을 했던 거겠죠. 좀 전에 말한 것처럼 이제 뱃사람들 중심으로 시작된 타투다 보니까 일단 올드 스쿨은 바다 관련 주제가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닻이나 범선, 그러니까 바다 이런 것들이 좀 대표적이고, 뱃사람들에게는 이제 부적 대신이었겠지만 이제 시간이 흐르면서 이제는 올드 스쿨 타투가 패션 타투의 일종으로 자리를 잡지 않았나 생각을 좀 하기도 해요. 올드 스쿨의 매력 포인트는 저는 색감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림은 단순하고 귀염 뽀짝해 보여도 일단 색을 얼마나 잘 쓰고 올드한 느낌을 잘 살리느냐에 따라 퀄리티 차이가 확연히 많이 나기 때문에 이게 쉬워 보여도 굉장히 기술이 많이 필요한 장르예요. 올드 스쿨도 이레즈미처럼 이제 시간이 흐르면서 new school이라는 장르가 생겨났는데, new school은 이제 올드 스쿨과는 다르게 이제 주제 제한이 없기 때문에 올드와 new의 차이점은 주제와 색감의 차이로 많이 나뉘는 것 같아요.
요즘에는 아무래도 다양하고 이제 좀 창의적인 도안들이 많기 때문에 old와 new의 경계가 많이 없어졌다 보니까 굳이 old school인지 이제 new school인지 일일이 나누는 경우는 좀 없고, 요즘에는 그냥 간단하게 school 타투라고 통칭을 해서 부르고 있고, 이게 단순해 보여도 이게 색감 잡는 게 굉장히 어려운 장르이기 때문에 타투를 준비하시는 분들이 좀 만만하게 생각했다간 정말 큰 코다. 자, 이렇게 수많은 타투 장르 중에서 이제 그나마 뿌리가 깊고 주축이 되고 있는 대표 장르들을 좀 먼저 말씀을 드려봤는데, 지금부터 말씀드릴 두 장르는 앞에 세 가지 장르보다는 전통성이 깊지는 않지만 요즘 세대에서는 절대 빼놓을 수 없는 이제 장르들 중 하나라서 유행도 안 타고 꾸준히 사랑을 받고 있기 때문에 추가로 바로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black and gray라는 장르를 보도록 할게요. Black and gray는 말 그대로 검정 잉크와 회색 잉크를 주로 이용해서 이제 그림을 완성하는데, 명암을 잘 조절해서 이제 그림이 마치 사진 찍은 것처럼 이제 사실적이게 표현을 하는 방식이에요. 간단하게 미술 그림으로 치면 소묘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여기서 이제 블랙이 아닌 컬러를 이용해서 완성을 한다면 이제 리얼리티 타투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사실 지금 보고 계신 사진이 치카노라는 타투 주제를 가지고 완성을 한 건데, 이 작업의 표현을 이제 제가 black and gray와 동일하게 진행을 했기 때문에 이게 주제만 치카노지 이제 black and gray라고 봐주셔도 무방할 것 같아요. 우선 제가 black and gray에 좀 더 알아보려고 이제 인터넷을 많이 찾아봤는데, black and gray가 감옥 안에서부터 시작된 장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약간 카더라 느낌이고 언제적인지 대충이라도 알 수가 없어서 이제 좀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제 옛날부터 물론 있긴 있었지만 시대가 흐르고 타투 장비가 발전하면서 이제 디테일과 완성도가 자연스럽게 올라가고 인기가 좋아지기도 시작하면서 그러니까 요즘 세대의 주축으로 자리를 잡게 된 타투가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작업자 입장에서도 black and gray를 보면 유행을 안 타면서 이제 손님들한테도 인기가 좋다는 생각이 드는 게, 일단 타투를 모르는 사람이 봐도 그림이 사실적이게 표현이 돼 있기 때문에 호불호가 덜하고 대체로 와 진짜 같다, 와 quality 쩐다 라는 소리가 나올 수밖에 없더라고요. 대신 그만큼 단점은 이제 좀 작업 방식이 아무래도 아웃라인을 따로 안 잡고 도안 사진을 보면서 바로 명암을 그리는 거기 때문에 그만큼 타 장르에 비해서 기술이 많이 필요하기도 하고 어느 정도 명암의 이해도가 있는 작업자분들이 아니면 진입장벽이 조금 높다는 단점이 있어요. 추가로 아까 제가 이 사진은 치카노 주제로 된 black and gray라고 했잖아요. Black and gray랑 치카노를 간혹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좀 있어서 번외로 치카노에 대해서도 좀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솔직히 치카노라고 해서 이제 특별히 표현 기법이 다르거나 잉크가 다른 건 아니고 그냥 그림의 주제가 어떤 거냐에 따라서 치카노 장르인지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치카노라는 말 자체가 옛날 멕시코계의 미국 시민들을 가리키는 말인데 1900년대 초쯤에 이제 한창 멕시코계 사람들이 이제 미국 이민 시절, 그러니까 이 이민자들을 조롱하는 말로 쓰였다고 해요. 이 치카노라는 단어가. 우리나라 사람들 이민으로 비유를 해드리면 계속 옐로우 몽키 소리 들으면서 이제 심한 인종차별을 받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아무튼 이제 멕시코계 사람들이 이제 이런 식으로 계속 억압을 받고 차별을 받다 보니까 자신들의 인권을 주장하기 위해서 치카노 운동을 벌이는데, 이때 이 치카노 운동 때 이제 예술, 음악, 정치, 그러니까 이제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동원해서 이제 자신들의 인권을 주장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 이제 이 치카노 타투라는 주제가 생겨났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치카노 타투의 주제는 보통 멕시코계의 인물이나 마리아, 삐에로 이런 느낌의 주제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깽단 느낌이 드는 주제들도 있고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차별이나 탄압을 이겨내기 위해서 이제 시작이 됐다 보니까 이렇게 주제가 좀 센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치카노라고 하는 타투 장르는 방금 말씀드린 치카노라는 단어 자체와 연결된 주제들을 가지고 타투를 했을 때 이제 치카노 타투라고 하는 거고, black and gray는 일단 주제에 제한이 없으면서 이제 표현 기법 자체가 하나의 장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blackwork인데, blackwork는 일단 앞에 장르들과는 다르게 이제 역사나 유래가 따로 존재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그렇다는 건 이제 타투가 발전을 해오면서 이제 수많은 타투 장르들이 생겨나고 파생된 것처럼 blackwork도 이제 시대에 맞춰서 자연스럽게 생기기 시작하고 이제 이게 계속 꾸준히 발전을 하다 보니까 굉장히 트렌디한 타투로 자리를 잡았다고 할 수가 있을 텐데, 우선 blackwork의 매력은 명암의 바늘 자국이고, 이제 지금 사진만 봐도 명암이 점점점점 식으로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거를 이제 저희 타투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이제 바늘 자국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꼭 바늘 자국이 있어야지 blackwork라고 부르지는 않지만 대부분 blackwork 타투에는 저 바늘 자국의 표현을 빼놓을 수가 없기는 해요. 그래서 저런 바늘 자국의 표현을 얼마나 자연스럽게 잘 이용을 하냐에 따라서 퀄리티가 많이 갈리기도 합니다. Blackwork도 이름 그대로 블랙 잉크만 사용을 해서 그림을 표현하다 보니까 간혹 black and gray랑 헷갈려하는 분들도 있는데, 일단 blackwork랑 black and gray의 가장 큰 차이점은 아웃라인을 잡고 완성을 하냐 안 하냐의 차이예요. 물론 명암을 칠할 때 기법이 다르기도 하지만 이런 걸 다 떠나서 이제 타투를 잘 모르는 사람들이 봐도 구분을 할 수 있는 방법은 이 아웃라인밖에 없어요. 지금 딱 사진으로 비교를 해서 보여드리면 오른쪽 blackwork는 지금 제 펜 따라 박쥐 라인이 딱 그려져 있잖아요. 근데 그 옆에 black and gray는 이제 오른쪽과는 다르게 이런 아웃라인이 딱 그려져 있는 느낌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차이예요.
그래서 blackwork라는 장르가 지금 말씀드린 대로 이제 아웃라인을 잡고 완성을 하다 보니까 그림 자체가 일러스트적인 느낌이 굉장히 강해요. 근데 이제 그럼에도 이제 blackwork만의 카리스마와 묵직함은 이제 절대 무시를 못할 정도로 이제 매력적인 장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요즘 타투 세대의 이제 주축이 되고 인기가 좋은 장르를 몇 가지 말씀드려 봤는데, 이 외에도 정말 다양하게 많지만 이번 영상에 일일이 다 담을 수는 없어서 이제 아쉽지만 이 부분은 좀 차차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고, 요즘은 타투 장르에 대해서 이제 인터넷으로도 쉽게 알아볼 수 있다 보니까 제 영상이라고 해서 뭐 장르에 대해 엄청 특별한 내용이 담겨 있는 건 아니지만 알아본 정보들의 제 개인적인 의견을 조금만 더한 내용이라서 그냥 가볍게 재미삼아 봐주셨으면 감사할 것 같고, 제가 혹시 모르는 내용이 있을 수도 있고 잘못 알고 있는 부분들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이런 부분을 편하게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도 다시 한번 공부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 타투는 지금 현재도 그렇고 앞으로도 지금까지 그래왔던 것처럼 꾸준히 발전하고 새로운 것들이 생겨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제 가만 생각해보면 장르 이름만 이것저것 많지 사실 다 그 안에서 돌아가는 거기 때문에 정말 근본이 되는 타투 장르는 애초에 몇 개 안 되다 보니까 이제는 딱히 뭐가 정답인 장르다 아니다의 기준이 없기 때문에 결국에는 그냥 뿌리가 다 같고 그다음에 모두가 정답인 장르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간단한 타투 장르 소개 영상은 이제 이 정도로 마무리를 좀 하고요. 이번 영상도 도움이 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